트럼프 전 대통령이 캘리포니아주의 높은 주거비와 범죄율, 심각한 노숙자 문제 등을 거론하며 캘리포니아주에서 요직을 역임한 해리스 부통령과 개빈 뉴섬 주지사의 책임이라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불법 이민자와 관련해선 강도 높은 추방작전이 필요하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미 전역에서 마약과 총기를 판매하고 성매매를 알선해온 불법 이민자 갱단원 10명이 체포됐습니다. 베네수엘라에 지부를 둔 갱단으로 드러났습니다. 불타는 집에서 극적으로 아이 2명을 구조한 경찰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위급한 상황에서 빠른 행동과 판단력을 보여준 경찰에 대한 찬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내년 5월부터 연방정부가 승인한 새 신분증인 리얼 ID 의무화가 시행됩니다. 당국은 이에 대한 단속을 점진적으로 강화할 예정이라면서 서둘러 Real ID를 발급받을 것을 당부했습니다.
기아 터보 하이브리드는 당신이 시도하지 못한 일을 가능하게 합니다. 먼 길을 운전해 도착한 원정 경기에서 갖는 멋진 테일게이트 파티처럼 말이죠.
Brisket, anyone?
아직 해보지 못한 그 일을 해보세요. The New 기아 카니발 터보 하이브리드.
Kia, movement that inspires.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월 13일 첫 소식입니다. 오늘 트럼프 전 대통령이 LA 인근 랜초 팔로스 버디스를 방문한 가운데 캘리포니아주의 지역 범죄와 각종 문제에 대한 기자회견이 열렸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팔로스 버디스 지역의 산사태 문제와 더불어 지역 범죄와 이민자 문제를 다루는 현 정권의 방식을 비난하며 주정부와 연방정부가 제 역할을 하고 있지 않다고 지적했습니다. 특히 캘리포니아주의 치솟는 주택 비용과 생활비, 급증하는 범죄와 노숙자 문제 등 현 정부의 정책 문제점을 재차 강조하며 해리스 부통령과 개빈 뉴섬 주지사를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We cannot allow Comrade Kamala Harris and the communist left to do to America what they did to California. The state of California is a mess with people leaving, and nothing's going to stop them. They're going to other states. Some are going to other countries. But what they've done, Gavin Newsom and Kamala, I'd almost say Kamala more so. She destroyed San Francisco and she destroyed the state.
또한 조지 게스콘 LA 카운티 검사장에 대해서도 범죄자에 대한 관대한 정책으로 LA 카운티 주민들에게 지옥을 풀어놨다며 날선 공격을 이어갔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앞서 열린 해리스 부통령과의 TV 토론에 대해 자신의 성과를 칭찬하며 자신이 더 잘했다고 생각한다며 입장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한편 트럼프 전 대통령은 팔로스 버디스 기자회견을 마친 뒤 대선 핵심 경합주 가운데 한 곳인 네바다주로 넘어가 더 엑스포 월드마켓 센터에서 열리는 집회에 참석했습니다. 한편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아이티에서 온 이민자들이 반려동물을 먹는다는 발언을 한 이후 큰 논란이 일고 있는데요. 오늘도 불법 이민자들이 도시를 파괴하고 있다며 맹공을 이어갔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캘리포니아주 랜초 팔로스 버디스에서 열린 기자회견에서 아이오와주 스프링필드시의 아이티 이민자들을 언급하며 주민들의 삶을 파괴하고 있다면서 베네수엘라로 추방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In Springfield, Ohio, 20,000 illegal Haitian migrants have descended upon a town of 58,000 people, destroying their way of life. I can say this, we will do large deportations from Springfield, Ohio. Large deportations. We're going to get these people out. We're bringing them back to Venezuela. It's like an invasion from within.
앞서 트럼프 전 대통령은 베네수엘라가 의도적으로 범죄자들을 미국으로 보내고 있다고 주장한 바 있습니다. 한편 대선 TV 토론 이후 스프링필드시에서는 아이티 이민자들을 대상으로 한 폭탄 테러 위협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오늘도 3개 학교에 대한 테러 위협이 제기돼 학생들이 급히 대피하는 소동이 벌어졌습니다. 미 전역에서 다국적 범죄 조직으로 활동한 불법 이민자 갱단이 적발됐습니다. 콜로라도주 오로라 경찰국에 따르면 몰래 국경을 넘어 미국으로 들어와 뉴욕과 시카고와 같은 미 전역의 대도시들을 돌며 마약과 총기를 판매하고 성매매를 알선해왔던 불법 이민자 갱단 일원 10명이 체포됐습니다. 이들은 트렌 데 아라과라는 조직명으로 활동하며 베네수엘라에 지부를 둔 국제교도소 출신의 갱단으로 드러났습니다. 경찰은 트렌 갱단이 아파트 건물을 점거하고 불법 이민자 보호소에서 조직원을 뽑거나 호텔과 아파트 단지를 인수하며 세력을 키워온 사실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체포된 10명은 아동학대와 1급 살인미수, 불법 총기 발사 등의 혐의를 받고 있으며 모두 100건 이상의 경찰 조사가 진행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텍사스 주에서 화재가 발생한 한 가정집에 아이 2명을 극적으로 구한 경찰 bodycam 영상이 공개돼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1분만 늦었어도 아찔한 상황이 벌어질 뻔했는데요. 경찰의 빠른 행동과 판단력이 결국 아이들의 목숨을 구했습니다. 이효정 기자의 보도입니다.
새벽 2시가 다 된 한밤중 텍사스주의 한 주택가. 차에서 내린 경찰관이 불꽃이 피어오르는 곳으로 급하게 달려갑니다. 가까이 다가서자 시뻘건 불길과 연기로 뒤덮인 한 주택이 보입니다.
Is everybody out? No, there's two kids in there. Where at?
아직 밖으로 나오지 못한 아이들이 있는 방의 창문은 에어컨 기계로 꽉 막힌 상황. 하지만 경찰은 주저없이 에어컨 장치를 뜯어내기 시작합니다.
Are they asleep?
옆에서 지켜보던 엄마도 애타게 아이들을 불러봅니다.
Boys!
창문 유리를 손으로 부수며 있는 힘껏 에어컨을 밀자 탈출구가 마련됐고 방 안에 있던 아이들이 좁은 폭의 창문을 타고 밖으로 나오기 시작합니다. 아이들은 놀란 마음에 눈물을 흘리면서도 자신을 구해준 경찰관들에게 고마움을 전합니다.
You okay? You okay?
Thank you.
You okay?
무사히 구조 작업이 이뤄진 지 1분여 만에 아이들이 있던 방은 불꽃이 터지며 폭발했습니다.
When you hear that they're trapped, you just want to get there and do what you can, treat them like your own kid.
30 seconds away from not getting those children out of the house. If these gentlemen had been further away, it may not have been the outcome that we today we're cherishing and we're celebrating.
화재가 발생한 주택은 현재 정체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전소된 가운데 경찰은 화재 원인을 조사 중입니다. 구조 직후 아이들은 모두 병원으로 이송됐지만 건강에 이상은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MBC 뉴스 이효정입니다.
리얼 ID법 시행이 내년부터 시작되면서 연방당국이 이에 대한 단속을 강화할 예정입니다. 연방교통안전국은 내년 5월 7일부터 시행되는 리얼 ID 의무화에 대한 단속을 오는 2027년까지 2년에 걸쳐 점진적으로 확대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당국은 단속 기간은 2027년까지 확대되지만 리얼 ID 의무화 시행일을 미루는 것은 아니라면서 내년 5월 시행 이후 리얼 ID가 없을 경우 공항 보안 검색대 등에서 지연을 겪을 수 있는 만큼 서둘러 리얼 ID를 신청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리얼 ID는 테러 예방 등을 위해 보안이 강화된 새 신분증으로 내년부터 18세 이상 미국인들은 국내선 항공기나 연방정부 건물에 출입할 경우 반드시 여권이나 리얼 ID를 제시해야 합니다.
캘리포니아 중부 지역에서 한인 남성이 총에 맞아 숨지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프레즈노 경찰국은 지난 10일 9시 45분쯤 프레즈노 지역 노스 애비 스트리트 인근에서 35살 한인 남성 실베스터 최 씨가 총에 맞아 숨졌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당시 최 씨는 지인들과 모임에 참석 중이었으며 신원을 알 수 없는 사람이 나타나 최 씨를 비롯해 20대 여성 1명과 30대 남성 1명에게 총격을 가한 후 도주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최 씨는 현장에서 숨졌으며 20대 여성과 30대 남성은 총상을 입었지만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당국은 현재 보안 카메라 등을 확보해 용의자의 신원을 파악하고 있다면서 주민들의 적극적인 제보를 당부했습니다. 지난 6월 음주운전을 하다 적발된 팝스타 저스틴 팀버레이크가 자신의 혐의를 인정하고 벌금과 면허 정지 등의 처분을 받았습니다. 팀버레이크는 음주운전 혐의와 관련해 유죄를 인정하고 벌금 $500와 25시간의 사회봉사 명령을 받았습니다. 또 뉴욕주의 운전면허 정지 처분도 내려졌습니다.
This is a mistake that I made, but I'm hoping that whoever's watching and listening right now can learn from this mistake. I know that I certainly have. And like I said, even one drink, don't get behind the wheel of a car.
팀버레이크는 지난 6월 BMW 차량을 타고 롱아일랜드 햄튼 거리를 지나다 교통 표지판을 들이받은 뒤 음주 정황이 발견돼 경찰에 체포됐습니다. 시중에 판매 중인 어린이 장난감에서 다량의 납성분이 검출돼 리콜됐습니다. 소비자 제품 안전위원회는 레드 툴박스의 어린이 정원놀이 장난감의 금속 부분에서 기준치를 초과하는 납이 검출돼 45만 9,200여 개의 제품을 리콜한다고 밝혔습니다. 리콜 대상은 2023년 12월 제조된 스탠리 주니어 키즈 휠바로우와 주니어 키즈 가든 세트 내에 포함된 갈퀴와 호미 제품이며 지난 2월부터 6월까지 전 세계 코스코에서 판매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당국은 해당 제품을 구매한 소비자들은 사용을 즉시 중단하고 제조사의 웹사이트를 방문해 해당 제품을 교환하거나 환불받을 것을 당부했습니다.
이루고 싶은 꿈이 있나요? 오늘의 도전이 PCB의 능력을 만나면 내일의 더 큰 가능성이 되니까. 오늘의 Possibility, 내일의 Possibility. PCB Bank.
세상의 모든 성공은 작은 가능성에서 시작된다. 위대한 내일을 품은 한 뼘의 가능성. PCB뱅크 크레딧 카드. PCB뱅크.
힘들고 어려울 때 실력 있는 변호사가 필요하십니까? 60년 역사의 대형 로펌 KMFM 로펌의 최미수 변호사와 함께하세요. 교통사고, 민사법, 형사법, 가정법 등 풍부한 경험과 최고의 실력으로 완벽하게 도와드립니다. 최고의 보상을 책임지는 실력 있는 대형 로펌. 도움이 필요할 때 강한 힘이 되는 변호사. KMFM 로펌 최미수 변호사. 213-427-2350.
MBC가 추석 명절을 맞아 여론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 운영에 대한 긍정평가가 26%였는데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 MBC가 의뢰한 여론조사 중 가장 낮은 결과였습니다. 고재민 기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으로서 일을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는지 물었습니다. 잘하고 있다는 응답은 26%, 잘 못하고 있다는 68%로 나타났습니다. 구체적으로는 매우 잘하고 있다 7%, 잘하는 편이다 18%, 잘 못하는 편이다 22%, 매우 잘못하고 있다가 46%로 가장 많았습니다. 연령별로 보면 70대 이상에서만 긍정평가가 52%로 부정평가보다 높았고 40대 이하에서는 긍정평가가 모두 10%대에 불과했습니다. 올해 국정운영평가의 추이를 살펴보면 긍정평가는 30%대에서 등락하다 이번 조사에서 처음으로 20%대로 떨어졌습니다. 같은 날 한국갤럽에서 발표한 여론조사에서도 긍정평가는 20%, 역대 최저치였습니다. 남은 약 2년 8개월간의 임기 동안 윤 대통령이 국정 운영을 잘할지 기대감도 낮아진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긍정적 전망 31%, 부정적 전망 64%로 지난해 조사와 비교하면 긍정적 전망이 11%포인트 줄었습니다. 집권 여당인 국민의힘의 정당 지지율도 MBC 조사에서 33%, 한국갤럽 조사에서 28%로 모두 정부 출범 이후 최저치로 나타났습니다. 국민의힘에 이어 더불어민주당 지지율은 30%로 함께 정부 출범 이후 최저치를 기록했는데 조국혁신당은 11%로 역대 가장 높았고 개혁신당 4%, 진보당 1% 순이었습니다. 한국갤럽의 자체 조사는 지난 10일부터 12일까지 사흘 동안 전국에서 1,002명을 대상으로 실시됐습니다. MBC 뉴스 고재민입니다.
친일 뉴라이트 인사로 여겨지는 김형석 독립기념관장이 자신의 선임과 관련한 자료를 국회에 내지 않기 위해서 법률 자문까지 받았던 사실이 드러났는데요. MBC가 이 법률 자문 답변서를 입수했는데 여기에는 국회에 자료를 안 내면 처벌 대상이다라고 돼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김 관장은 제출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이덕영 기자입니다.
친일 뉴라이트 인사로 지목되는 김영석 씨. 이런 사람이 독립기념관장에 임명됐다면 그 과정에 문제가 있었을 거란 추정이 뒤따랐습니다. 그래서 국회는 김 관장을 선임한 임원추천위원회의 명단과 회의록, 심사표 등을 제출하라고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김영석 관장은 자신을 뽑은 사람들이 누구인지 알지 못하게 이름을 지워서 냈습니다.
개인정보보호법에 따라서 이거는 공개해서는 안 된다고 얘기하면 우리는 안 할 겁니다.
그래도 괜찮을지 독립기념관의 돈으로 법무법인의 법률 자문까지 의뢰했습니다. 국회가 요구하면 자료 공개를 해야 하는 건지, 임추위 위원들이 누구인지 감추면 안 되는지, 자료를 내라는 국회 요구를 거부하면 어떻게 되는지 등을 물었던 겁니다. 일주일 만에 돌아온 법률 자문 결과는 그러면 처벌받는다는 것이었습니다. MBC가 입수한 법무법인의 답변서. 국회가 요구하면 개인정보보호법 위반 소지가 있어도 자료를 내야 한다고 알려줬습니다. 임추위 위원들의 명단도 국회 증언감정법이 개인정보보호법에 앞서기 때문에 동의 없이 공개를 강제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정당한 이유 없이 국회의 자료 제출, 열람, 공개 요구를 따르지 않으면 형사처벌 대상이라고 못 박았습니다. 김영석 관장도 이 답변서를 확인했습니다. 그런데도 독립기념관 측은 자료 제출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김영석 관장이 직접 이를 지시한 걸로 알려졌습니다. 독립기념관 측은 자료 공개가 헌법상 기본권 침해에 해당한다는 이유를 들어 김영석 관장의 임명과 관련한 의혹에 답하지 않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덕영입니다.
한국에서는 연휴를 앞두고 응급실 등 병원 사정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한국 정부가 비상계획을 준비했다고는 하지만 현장에선 불안함을 숨기지 못하고 있습니다. 유서영 기자입니다.
경기도 의정부의 한 어린이 병원. 문 연 지 1시간도 안 돼 대기실이 환자들로 꽉 찼습니다.
119 분이 전화해가지고 아기가 지금 열이 39도 돼가지고 그 성모병원 가려고 한다고 하니까나 환자들도 많고 이제는 마감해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입원 병상도 모두 찬 상황. 예전 명절 땐 저녁 6시까지만 진료했지만 이번 연휴엔 밤 9시까지 문을 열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진료를 해도 MRI, CT 같은 정밀 검사나 응급수술이 필요한 경우 결국 상급병원으로 향할 수밖에 없습니다. 의사소통이 어려운 소아 응급 환자 대응의 우려가 커지자 정부는 전국 소아 전문 응급의료센터 10곳이 연휴에도 24시간 운영한다고 설명했지만 불안감은 가시지 않습니다. 지난 주말 고열과 구토, 복통으로 병원을 찾던 4살 아이.
보호자가 119 구급대와 소아응급센터 등 병원 14곳에 전화했지만 1시간 넘게 발만 굴러야 했습니다.
병원을 못 찾아서 애가 죽나 이 생각이 들었죠. 언제 아플지 모르는데 응급실에 내가 갈 수 있을까? 이거를 고민한다는 자체가 조금 약간 코미디인 것 같아가지고.
결국 장이 한쪽으로 말려 들어가는 장 중첩을 진단받은 건 42km 떨어진 대학병원이었습니다. 정부는 연휴 기간 포털 검색이나 지도 앱, 129 또는 119 전화를 통해 근처 문연 의료기관을 찾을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그러나 문을 열어도 치료할 의사가 부족할 거란 우려는 여전합니다. 대한응급의학의사회는 이번 연휴 응급진료를 못 받는 환자가 하루 평균 10,000명에 달할 걸로 전망했습니다. MBC 뉴스 유서영입니다.
기아 터보 하이브리드는 당신이 시도하지 못한 일을 가능하게 합니다. 먼 길을 운전해 도착한 원정 경기에서 갖는 멋진 tailgate 파티처럼 말이죠.
Brisket, anyone?
아직 해보지 못한 그 일을 해보세요. The new 기아 카니발 터보 하이브리드.
Kia, movement that inspires.
지난 시간에는 비즈니스 보험에 대하여 다뤄보았고 오늘은 비즈니스 운영에 필요한 종업원 상해보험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종업원 상해보험은 말 그대로 사업장이나 사업장 외부에서 직원이 일하다가 다친 경우에 보상해주는 보험입니다. 법적으로 의무 가입인 동시에 특히 요즘 같은 경우에는 도둑이나 강도로 인하여 직원이 다칠 수 있는 위험한 상황이 많으므로 반드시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보험료는 비즈니스 오너를 제외한 직원의 급여를 기준으로 산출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내용이 하나 있습니다. 비즈니스 오너는 일반적으로 10% 이상의 주식을 소유한 경우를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부모나 조부모, 배우자, 자녀, 형제의 경우에는 1%이지만 ownership을 가지고 있어도 보험에서 제외시킬 수 있습니다. 실제로 배우자와 자녀분들과 함께 일식당을 운영하는 분이 계셨는데 이들에게 주는 급여가 1년에 45만 달러였고요. 레이트이 3.7이었는데 각각 ownership을 제가 1%씩 주도록 권해드려서 회사 정관 수정을 하였습니다. 결국에는 1년에 17,000달러에 해당하는 금액을 절감하실 수 있었습니다. 종업원 상해보험의 보험료 산정 기준이 되는 것은 두 가지인데 그 업체의 과거 클레임 기록, Experience Modification, 저희가 X-mod라고 하는데요. 그 클레임 기록과 직원들이 하는 일에 대한 클래스 코드입니다.
클레임 기록은 주 정부 산하 WCIRB라고 하는 기관에서 관리하게 되는데 지난 3년간의 급여와 보험 요율에 의해서 계산되고 자격 기준 수치, 저희가 eligibility threshold라고 합니다. 그런 것을 정하게 되는데 2023년에는 1200, 2024년에는 1400이 기준이 됩니다. 이 수치 이하로 나오면 그 X mode 자체가 자격 미달이 되므로 임의로 직원들이 일하는 종류를 허위 또는 임의 기재하여 불이익을 당하는 일이 없어야겠습니다. 클래스 코드는 직원들이 하는 일의 종류에 따라 세분되는데 사무직, 영업직, 생산직, 창고직, 배송직 등으로 분류되며 생산직도 업종에 따라 다양하게 나누어집니다. 만일 보험료를 절감하기 위해서 생산 직원들을 사무직원으로 분류하여 보험을 가입하게 되면 나중에 클레임 발생 시에 보상이 거절될 수 있으므로 이 또한 유의하셔야 합니다. 종업원이 다치게 되면 일단은 지정된 병원으로 이송하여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 하고 one working day 안에 클레임 양식을 직원에게 주어 작성하도록 해야 합니다. One working day라고 하는 것은 토요일에 다치고 일요일에는 일을 안 하는 경우에는 월요일에 주어도 무관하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직원의 입장에서는 고용주가 클레임 양식을 주지 않는다면 구글에서 쉽게 찾으실 수 있으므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직원이 준 클레임 양식을 고용주가 90일 안에 거절하지 않는다면 클레임이 진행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고용주는 평소에 노동법 포스터를 의무적으로 사업장에 부착해야 하며 사고 시 종업원이 바로 갈 수 있도록 가까운 지정병원을 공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각 보험사마다 고유의 MPN, 저희가 Medical Provider Network라고 하는데요. 그런 고유의 MPN이라는 번호가 있어서 보험회사 명이나 policy number를 모르더라도 이 번호만 제시하면 병원 측에서 쉽게 일처리가 가능합니다. 이후에는 보험사가 직원과 고용주를 상대로 사고 경위 등에 대해 인터뷰를 하게 되고 보상이 이루어지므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9월 13일 금요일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